한 번 썼을 때 세정력 좋으면서 순한 제품을 써 필터 쓴 사람처럼 만들어주지? 이걸로 세안했을 때 노폐물이 잘 닦이는 느낌? 착색과의 전쟁을 한 번씩 겪지 않습니까? 저처럼 피부 얇은 사람 아니라면 매일 쓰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, Hyovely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너무 잘 쓰고 있는 템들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은 신상템 아닌 것도 꽤 많거든요. 이것만큼은 내가 계속 쓰고 있다 하는 것들 오늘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요즘 디엠으로도 정말 질문이 많은 게 바로 선크림인 것 같아요. 언니 요즘 선크림 어떤 거 쓰고 있어요? 라는 질문 진짜 많이 해주고 있는데 저는 요즘에 선크림을 이렇게 두 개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플레인의 녹두 쿨링 수분 선크림. 이 제품은 이제 쿨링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살짝 발랐을 때 화한 느낌이 있거든요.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열감 바로 올라오잖아요. 그래서 약간의 쿨링템들을 같이 써주면 그 피부 열감이 조금 덜 올라오더라고요. 얘가 또 발림성이 굉장히 가볍습니다. 한 요 정도? 요런 정도? 약간 크림인데 크림치고 되게 잘 녹아드는, 어, 그죠? 말하면서 스르륵 녹았죠? 발림성이 엄청 좋아가지고 저는 메이크업 전에 주로 비플레인 수분 선크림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얘가 원 플러스 원이어가지고 집에 하나 두고 사무실에 하나 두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가끔 이제 들고 나가기도 하다 보니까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이제 대체템으로 저 아비브 거 많이 씁니다. 왜냐? 얘도 발림성이 좋아요. 얘는 쿨링 기능은 없거든요. 근데 그냥 가볍게 바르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얘도 그쵸 그쵸? 얘도 그냥 바르자마자 스르르 솜사탕처럼 그렇게 발리다 보니까 저는 얘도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. 끊임없이 또 질문 주시고 계신 내용 중에 하나가 클렌징이거든요. 언니 요즘 클렌징 어떻게 해주고 있는지 클렌징템 추천 좀 해주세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풀메할 때가 많거든요. 풀메할 때는 저는 무조건 클렌징 밤을 씁니다. 그래서 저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라이스 클렌징 밤. 제가 사실 이 제품은 완전 처음에는 제품 보내주신 거를 써봤었던 거거든요. 근데 너무 잘 써가지고 꾸준히 그 이후로는 내돈내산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근데 사실 이 클렌징 밤이 약간 가격대가 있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잘 쓰게 되는 이유가 라이스 클렌징 밤이라고 해서 왜 옛날에 제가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옛날에 저 피부 좋아지려고 쌀뜨물로 세안했던 얘기 한 적 있거든요. 쌀뜨물에 그 효능이 있어요. 확실히 피부에 피부가 좀 뭔가 밝아지고 그냥 맹물보다는 조금 더 영양 성분이 좀 있다고 해야 될까요? 정말 쌀뜨물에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랑 라이스 라인으로 나오는 제품이 있으면 좀 써보는 편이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이 제가 썼을 때 저는 제일 잘 맞았어요. 그리고 이게 클렌징 밤도 사용하다가 눈 떴을 때 시린 거 진짜 많이 경험을 해봤거든요. 제가 다른 클렌징 밤 썼을 때 눈 시린 게 꽤 많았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제품을 썼을 때는 눈 시림이 거의 없어가지고 점막 같은 거 이렇게 꼼꼼하게 다 했으면 어떻게 세안을 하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눈 이렇게 살짝 개슴츠레하게 뜨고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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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문질 해주면은 다 점막까지도 다 깨끗이 얘가 지워주더라고요. 그리고 클렌징 밤의 핵심은 여러분 유화 과정이에요. 클렌징 오일이랑 똑같이 유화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. 처음에 바르고 롤링해주는 단계는 그렇게 길게 갖지 마시고 오히려 유화 과정을 좀 길게 해주셔야 돼요. 물을 묻혀가지고 유화 과정 이거를 조금 더 섬세하게 해주잖아요? 그러면 정말 다 지워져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유화 과정도 내가 꼼꼼하게 해주기 좀 귀찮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웬만해서는 저는 꼼꼼하게 그냥 클렌징 밤만으로 one step으로 끝내줍니다. 예전에도 계속 이 차 세안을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피부가 좀 두껍고 모공이 좀 있고 이러신 분들은 이 차 세안을 하는 게 좋지만 저는 피부가 좀 얇은 편이라서 이 차 세안을 하면은 피부가 갈리는 느낌이 나요. 과도한 클렌징을 하는 느낌이라서 매일매일 이 차 세안을 했을 때 저는 오히려 피부가 너무 예민해지는 거예요. 너무 빨개지고 저는 이 차 세안을 안 한 지 꽤 됐어요. 클렌징 밤이나 클렌징 오일도 유화 과정 끝나고 났을 때 그 마무리감 있잖아요. 잔여감이 남아있거나 이런 거 잘 안 쓰거든요. 잔여감이 거의 안 느껴지는 제품이라서 이 차 세안 안 해도 피부는 일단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고 아, 내가 그래도 좀 꼼꼼하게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립앤아이 리무버로 해주시고 이 차로 클렌징 밤을 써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클렌징 폼으로 이 차 세안은 하지 않습니다. 사람마다 예민해지는 것도 약간씩 좀 다르잖아요. 뭐 저는 좀 마찰에도 예민한 편이라서 그래서 저는 일 차 세안만으로 끝내주는 클렌징을 해주고 있어요. 근데 얘가 되게 순하거든요? 순한 거 치고 세정력이 너무 좋아요. 이거 하나만 써도 정말 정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선크림만 발랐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클렌징을 해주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요거 씁니다. 풀리의 그린 토마토 클레이 팩 클렌저. 요걸로 클렌징을 해주는데 얘가 약 알칼리성 클렌징이에요. 약산성 클렌징을 쓰지 않습니다. 피부 예민하다고 하지 않았냐, 왜 약산성을 쓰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약산성이 너무 세정력이 약해가지고 잘 안 닦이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. 특히 여름에 있죠. 여름에는 기름이 좀 이렇게 피지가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. 약산성이 저는 개운하게 잘 닦이는 느낌이 안 나가지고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. 한 번 썼을 때 세정력 좋으면서 순한 제품을 써주는 편이거든요. 풀리의 그린 토마토 클레이 팩 클렌저 이거 썼을 때 이게 세정력도 좋고 클레이 팩으로도 쓸 수 있고 거품기 넣어서 쓰면 클렌징 폼으로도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활용면으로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선크림만 발랐을 때는 풀리 클레이 팩 써주고 있습니다. 피지 관리할 때도 이거 클레이팩 해주면 되게 괜찮거든요. 저한테 이제 피지 관리, 여기 블랙헤드 관리 어떻게 해주냐는 질문도 해주는데 이 에스네이처 클렌징 밤이 일단 기본적으로 블랙헤드 케어를 어느 정도 좀 해주거든요. 왠지 모르겠는데 이거 좀 케어가 되더라고요. 그거랑 얘 모공 클레이팩 있죠. 이걸로도 저는 블랙헤드 케어가 좀 어느 정도 된다고 느껴가지고 따로 블랙헤드 제거를 크게 해주고 있진 않고 클렌징을 잘 하면서 블랙헤드가 크게 생기지 않게 관리해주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언니 이거 말고 클렌징 폼 하나만 더 추천해주세요 한다면 되게 오랫동안 말한 것 같은데 휩드의 머그트리, 그것도 약산성이 아니에요. 미산성이라서 걔도 세정력이 꽤 괜찮아요. 그것도 약간 퐁신퐁신한 제형인데 얘가 거품이 그렇게 많이 잘 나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얘도 좀 팩으로 올려놓고 세안하면 되게 깔끔하게 잘 닦이는 느낌이라서 이것도 괜찮고, 제가 또 쓰면서 아 요거 클렌징 폼도 괜찮지라고 느끼는 거 하나 더 말씀드리면 걔는 약산성일 거예요. 근데 약산성 클렌징 폼 중에서도 나쁘지 않게 쓰고 있는 게 스킨천사 거 추천드릴게요. 제가 또 요철이 있는 피부잖아요. 옛날에 비해서 요철이 정말 많이 사라진 편인데 이 요철 케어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저는 효소 세안을 좀 해주는 편인데요. 파파레서피 것도 써보긴 써봤는데 SRB 요게 저는 진짜 좋더라고요. 이걸로 세안했을 때 노폐물이 잘 닦이는 느낌? 효소 세안은 언제 하냐? 월, 화, 수, 그러니까 수요일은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, 뭔가 오늘 요철이 좀 심하고 여기 좀 각질이 묵은 것 같아. 그럴 때 씁니다. 내가 거울 보고 내 피부 상태 좀 보면서 자기만의 루틴이 있는 게 좋기는 해요. 일단 추천하고 싶은 거는 내가 좀 각질이 잘 이렇게 쌓여있는 것 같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스크럽제를 전혀 안 쓰거든요, 얼굴에. 제가 마찰이 있는 거 안 좋아한댔잖아요. 근데 이 효소 세안은 이 거품을 내서 거품으로 써주거든요. 그래서 마찰이 거의 없어요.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피부에다 올려놓고 이제 세안을 하고 나면은 엄청 피부가 좀 맑아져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저의 세정 루틴에 또 이거 효소 세안제도 있어요. 요즘 나이가 들면서 정말 많이 고민이 되는 부위가 이 눈가와 팔자거든요. 기기 관리를 따로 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또 수시로 관리해주고 있는 게 바로 요겁니다. 잇츠스킨의 세븐 펩타이드 콜라겐 크림 스틱, 요거 다이소 제품이에요. 요런 밤 스틱이 여러 개가 있는데 몇 개 써보고서 그중에서도 제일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게 요 밤 스틱이었어요. 얘가 영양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져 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자기 전에 눈가, 팔자 이렇게 좀 발라놓는 편입니다. 아이크림도 쓸 때도 있고 요거 스틱 쓸 때도 있어요. 메이크업 전에 아 내가 오늘 눈가가 너무 건조하다 싶을 때 있잖아요. 눈가에 많이 그 컨실러 같은 게 낀단 말이에요. 요즘에는 그래서 이 스틱으로 얘를 눈가에 좀 촉촉하게 유분을 좀 얹어주는 느낌으로 쓰고 있어요. 눈가는 진짜 유분이 없어가지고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여기 깔끔하게 안 되는 게 너무 스트레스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따로 막 어디에서 영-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이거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수시로 이 스틱을 들고 다니면서 여기 팔자나 눈가를 건조해지지 않게, 제가 또 눈웃음이 있어가지고 눈가에 주름이 진짜 잘 접혀요. 나이트 케어 첫 단계 루틴으로 쓰고 있는 건데요. 요겁니다. 브링그린의 핑크 알로에 구십육 퍼센트 soothing 젤. 낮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안 써요. 햇빛에 좀 뜨거워졌을 때 쓰기도 하거든요. 메이크업 전 단계에서는 잘 안 쓰기는 하는데 저는 이거를 언제 쓰냐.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얘로 얼굴 전체를 얇게 한번 발라줘요. 그리고 나서 제가 마켓까지 했던 이 패드 있죠? 이 패드를 붙여놓습니다. 원래 알로에 팩은 알로에 팩 해주고 닦아내주셔야 되거든요. 이 핑크 알로에는 스킨케어 겸용으로 나온 제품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굳이 닦아낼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이거 패드를 그냥 붙여놓음으로써 이게 수분 충전 팩이 되더라고요. 근데 그냥 이것만 해도 되지만 이 알로에를 같이 쓰니까 뭔가 조금 더 그 수분감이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? 그 다음에 패드로 날아가지 않도록 수분 팩을 이렇게 해주고 드라이기질을 합니다. 근데 진짜 요 조합 좋거든요. 그래서 완전 추천. 제가 이거 패드 최근에 마켓했잖아요. 꾸준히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. 최근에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오늘까지도 너무 얘기하면 그럴 것 같아가지고 아직도 저는 이렇게 잘 쓰고 있다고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게 요겁니다. 니들리의 에이투 로션이에요. 영상에서도 꾸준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온그리디언트 로션이 살짝 유분감이 있어서 모공 막힘 현상이 저한테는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 로션이 그렇게 잘 맞지 않더라고요. 이게 저는 너무 잘 맞더라고요. 진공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끝까지 쓸 수 있어요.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이 온그리디언트 로션은 양이 좀 많은 편이잖아요. 가격 대비 좋은 양은 아니긴 한 것 같아요. 되게 가벼워가지고 저는 여름철 크림 대용으로도 이 로션을 씁니다. 그러니까 세럼 바르고 크림 대신에 그냥 에이투 로션 가볍게 한 두 번 정도 깔아주거든요. 근데 로션이 크림 대신에 쓰기 좋은 이유가 흡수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메이크업도 잘 먹으면서 크림에 비해서 너무 무겁지 않게 마무리를 해줄 수 있거든요. 근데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얘가 향이 별로 안 좋습니다. 향이 조금 진한 편이에요. 그리고 향이 별로 예민하지 않는데도 조금 어, 향이 좀 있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래도 사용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열어서 쓰면 되거든요. 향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참 좋은 로션이에요. 메이크업 전에 요거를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파우더 삐아의 오 파우더 팩트. 오늘은 제가 다른 파우더를 썼지만 삐아 파우더를 쓰면은 필터 쓴 사람처럼 만들어주지? 싶은 거예요. 파우더 신상만 해도 몇 개예요, 여러분. 진짜 최근에 신상 파우더 많이 나왔잖아요. 근데 제가 하나둘씩 다 써봤어요. 그중에서도 정말 압도적으로 이 요철 커버라든지 또 텁텁하지 않게 파우더가 잘 되는 제품으로는 삐아가 파우더를 너무 잘하더라고요. 그리고 지속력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최근에 너무 잘 쓰고 있는 파우더로는 이거 삐아 파우더 완전 강추합니다. 어바웃톤이랑 뭐가 다르냐라고 하면은 얘가 어바웃톤보다 제가 느꼈을 때 조금 더 요철 커버가 깔끔했어요. 보통 파우더 하면은 파우더 한 것 같은 그 약간 요철의 자국이 살짝 있단 말이에요. 과장돼서 말하면 요철이 없는 사람으로 미 여기를 그냥 아예 밀어주는 느낌이었달까요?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되는 립 꿀템이 있어요. 나이트 토닛이라면 착색과의 전쟁을 한 번씩 겪지 않습니까? 이 어뮤즈의 립 리무버가 진짜 착색을 잘 지워주거든요. 제가 원래는 바닐라 코코를 썼는데 단종이 됐더라고요. 그것도 몇 번 쓰면 사실 착색이 엄청 잘 지워지진 않아요. 이 립 발색을 할 때도 뭐 열두 개 립발색을 해야 된다? 여섯 개는 뭐 전날, 여섯 개는 다음날 이런 식으로 해야 됐을 정도로 착색이 그렇게 깔끔하게 지워지진 않았는데 기존에 썼던 바닐라코보다 착색을 더 잘 지워주는 것 같아요. 돌기로 되어 있거든요, 이 부분이. 이게 왜 돌기로 되어 있을까라고 했는데 이렇게 입술에 사용을 할 때 착색된 거를 약간 잘 빼내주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는데 가격 대비 양이 너무 적어요. 립발색 막 스무 개씩 열여섯 개씩 해야 될 때 이거 립 계속 지워야 되는데 이 양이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벌써 이거를 한 일곱 통째 비운 것 같거든요? 너무 금방 써서 아쉽긴 하지만 착색을 정말 잘 지워줍니다. 이거 립 지울 때 그냥 지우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뭐로 지우냐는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착색 리무버 사용해서 입술색을 빼주고 새로 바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입술이 너무 칙칙해져가지고 저는 진짜 입술이 너무 진해지면 못생겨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거는 진짜 꼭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가격이 참 아쉬워요. 이렇게 조그만 용량에 만 원이나. 그치만 너무 잘 지워주니까 계속 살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너무 잘 쓰고 있는 크림이 이거 닥터 오라클의 큐어소나 쿨링코드 수딩 젤 크림인데요. 다이소 추천템을 하려고 다이소에서 몇백만 원을 썼어요. 한 번 갈 때마다 진짜 많이 바리바리 사오거든요. 그래서 신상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해보는데 특히나 스킨케어 제품도 꽤 많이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근데 사실 이전에는 이 돈 주고 살 바에는 그냥 이거 사겠다 할 만한 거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얘는 어? 이게 오천 원밖에 안 해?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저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얘도 쿨링 효과가 있어요. 저녁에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바르고 자면은 되게 시원하거든요. 얘는 메이크업 전에 쓰는 편은 아니고 나이트 케어로 많이 쓰는데 쿨링 효과도 있어서 되게 시원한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 나는 것도 없고 아주 꿀피부로 만들어주는 느낌이랄까요? 제가 원래 또 soothing 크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 왜냐면 금방 날아가니까 수분감이. 근데 얘는 발라놓고 자면은 다음날까지 그 수분감이 탄탄하게 잘 남아있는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저 요즘 저녁 나이트 케어 크림으로는 얘 잘 씁니다. 더마팩토리의 피디알엔 앰플이에요. 근데 이거 피디알엔이 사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앰플이거든요. 이제 이거는 제 영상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퍼센테이지가 좀 높게 들어간 거 있잖아요. 저는 피부가 얇아가지고 높은 기능성 제품을 쓰면 얘가 잘 못 받아들이더라고요. 매일 쓰니까 약간 울긋불긋 올라오더라고요. 이 제품이 나빠서가 아니라요. 제 피부가 워낙 얇다 보니까 얘를 그냥 못 받아들이는 거거든요. 매일 쓰지 않으면 잘 쓸 수 있습니다. 격일에 한 번, 삼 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이 피디알엔 앰플을 쓰고 있는데요. 정말 매일 쓰면은 피부에서 너무 과하다는 신호를 보내는데 저처럼 피부 얇은 사람 아니라면 매일 쓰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이 앰플 너무 괜찮아요. 심지어 이게 가격이 너무 저렴한 거야. 근데 여기 거 제품이 다 그래요. 막 나이아신아마이드 이십 퍼센트인가 막 이러고 더마팩토리라는 브랜드 자체가 함량이 높게 들어간 제품이 많아요. 근데 가격은 또 만 원 이하로 구매할 수 있고 여기 참 괜찮지 않아요? 근데 제가 또 나이아신아마이드도 너무 높게 쓰면은 얘가 피부가 못 버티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못 써봤는데 난 좀 피부가 좀 탄탄한 편이다 이러신 분들 너무 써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제 피부가 너무 저도 사실 쓰면서 좀 짜증났어요. 이거는 진짜 사람마다 다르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얘가 좀 묽은 라인은 아니에요. 살짝 이렇게 어, 요 정도? 요 정도 점성이라서 약간 오일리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. 살짝 그 고농축의 느낌이 있습니다. 어떤 건지 아시겠죠? 제가 새로 써본 것 중에서 너무 괜찮다고 생각하는 앰플. 이렇게 해서 요즘에 또 제가 잘 쓰고 있는 여러분들이 질문 주셨던 내용 토대로 스킨케어라든가 저의 꿀템들 몇 개 이렇게 추천을 드려봤는데요. 궁금하셨던 부분 해결되셨기를 바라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 오늘의 메이크업 정보입니다. 웜라이트랑 이십이 호 아이보리를 섞어서 베이스 해줬어요. 오늘 블러셔는 팁토우의 피치크림이랑 위드아웃, 피의 위드아웃을 얘는 진짜 십 퍼센트 썼고 얘가 구십 퍼센트 이렇게 써줬고요. 립을 궁금하시죠? 구 호 이걸 베이스로 하고 크러쉬 온 유 그 위에다 포인트를 올려서 이 조합으로 사용했습니다. 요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 팔레트는 저 선라이즈 피치 오 아이 메이크업 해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!